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요, 경험치 합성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경험치가 87.49%인데 여기서 80짜리 하나 먹이면 87.66% 넘을 것 같거든요. 이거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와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캐릭터 80.39%짜리 이렇게 먹일 생각인데 먹이면 72% 되네요. 이 경험치가 100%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100% 아니고 80%예요. 80%. 20% 손해가 있다는 거. 혹시 경험치 합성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72% 돼서 업적 보상으로 이거 받고 싶어서요. 갑자기 경험치 합성을 하는 이유는 다이아가 좀 모였습니다. 다이아가 2300 모여가지고 패키지를 하나 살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경험치 합산 한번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기간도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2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경험치 합산 같은 경우는 기존 서버만 할 수 있고 최고 2회까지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2000, 두 번째는 4000이에요. 할 수 있다면 두 번 전부 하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합산하기 전에 잠깐 먹일 캐릭터 들어가 볼게요. 이 캐릭터 경험치를 아까 그 람보르기니 뇌신 캐릭으로 먹일 생각인데요. 경험치 희생할 캐릭터, 먹일 캐릭터는 80렙 이상이어야 되고 경험치를 받는 캐릭터는 85렙 이상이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습니다. 먹이고 바로 지울 예정이라 경험치를 싹 빼간다고 이 캐릭터가 자동으로 삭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경험치 싹 빠지면 렙 1로 돌아와 있어요. 그래서 경험치 관련은 전부 초기화가 됩니다. 경험치라던가 레벨이라던가 레벨 오르면서 쌓는 스탯이라던가 전부 초기화돼요. 그런데 스킬이라던가 악세라던가 엘릭서로 먹인 그런 스탯이라던가 그것들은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있어요. 설명하기보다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캐릭터를 지울 예정이라 이렇게 싹 비워놨다는 거. 코인도 전부 대부분 썼어요. 이게 조금 아까워. 여기 아인이 26,000 쌓여있거든요. 이게 조금 아깝고 나머지는 아깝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왔는데요. 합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다이아 안 들어가는데 여기서 신청 누르면 다이아 소모됩니다. 먹일게요. 잠깐 튕기고요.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레벨 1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1짜리 삭제 안 되잖아요. 그런데 경험치 합산 먹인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바로 삭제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삭제하기 전에 잠깐 들어가 볼게요. 아데나 26만 날릴 뻔했네요. 이거 맡겨야죠.
보시다시피 인벤에 있는 코인이라던가 또 스킬이라던가 이렇게 그대로 있는데 지금 스킬 불이 꺼졌잖아요. 불이 꺼진 이유는 레벨이 1이라서 그렇습니다. 스킬 카드 눌러보면 그대로 다 배워져 있어요. 아, 나 이것도 있었네. 설마 영스가 나오는 건 아니겠지? 쓸데없는 걱정이었고요. 이제 삭제할 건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삭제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사냥을 했어. 사냥을 해서 경험치가 진짜 0.001이라도 올랐어. 그러면 바로 삭제 안 됩니다. 60까지 키워서 삭제해야 돼요. 그래서 삭제하실 분들은 시련 던전도 돌지 마시고 바로 지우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나는 여기서 다시 키우겠다 이러셔도 상관없는데 이 업적 보상은 당연히 못 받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미 업적 보상 다 받은 상태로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업적 보상은 받을 수가 없어요. 다시 키워도. 삭제해야 되니까 혈맹도 탈퇴시켜야죠. 여기서 삭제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본 캐릭 들어가면 경험치가 72%까지 올라와 있네요. 그런데 업적 보상 안 와 있잖아요. 66%면 업적 보상이 와야 되는데 안 왔어. 그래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습니다. 이거는 몬스터 한 마리 딱 잡으면 바로 날라와요. 이렇게. 그런데 왜 안 날라왔지? 아, 날라왔죠. 깜짝 놀랐네요. 영웅의 증표 이거 넣겠습니다. 마방 5 올라가고 이거 2개까지 넣으면서 무게 100까지. 그리고 이제 이건데, 아, 여기서 진짜 좋은 변신 나왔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바라는 게 있다면 세바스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기론 뽑기 변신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번에 저기서 골드스 나왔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열어보겠습니다. 제발. 아, 캔라우엘이야. 완규 아저씨 나왔고요. 여기 갖고 있는 거라 중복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교체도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중복이 3장이 됐습니다. 컬렉 올라가는 변신, 그걸 좀 원했거든요. 이렇게 2000 다이아 써가지고 경험치도 22% 올렸고 변신도 중복 한 장 받았고 증표 컬렉도 2개 했잖아요. 2000 다이아 써가지고 꽤 많이 이렇게 한 거지 않습니까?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뭔가 울적합니다. 다이아가 356밖에 안 남았다는 생각에 뭔가 울적해요. 한방 가야겠죠? 뇌신검으로 가겠습니다. 7짜리로 갈게요. 6다이아나 350다이아나 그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블루디카의 경제를 생각합니다. 바로 간다.
8! 그렇지. 망설이지 마. 데이 없어. 데이 없었어. 이거 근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8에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8짜리도 잘 팔리거든요. 컬렉이 있어가지고 팔면 또 팔려요. 타이밍을 놓쳤어. 아, 까비 까비. 그래도 마지막에 번쩍하는 거 보니까 뭔가 속이 확 풀리는 느낌입니다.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